안녕하세요 여러분. 요즘 손으로 글씨 쓸 일이 별로 없죠? 키보드로 타자만 치다 보니 펜을 잡으면 어색하기도 하고요. 오늘은 제가 손으로 글을 쓰면 어떤 놀라운 변화가 있는지 알려드릴게요. 여러분, 글씨를 쓸 때 우리 뇌가 얼마나 열심히 일하는지 아세요? 손으로 글씨를 쓰면 우리 뇌가 운동하는 것처럼 활발하게 움직인다고 해요. 재미있는 실험 결과도 있어요. 같은 내용을 키보드로 친 사람과 손으로 쓴 사람이 있었는데요. 손으로 쓴 사람이 내용을 훨씬 더 잘 기억했대요. 글씨를 쓸 때 우리 뇌가 더 깊이 생각하기 때문이에요. 특히 좋아하는 책을 필사하면 내용도 잘 이해되고 오래 기억할 수 있답니다. 필사를 하면 스마트폰이나 키보드로 글자를 칠 때보다 훨씬 더 많은 뇌 부분을 사용하기 때문에 학습 능력을 높여주는 효과도 있어서 지난해부터 미국 캘리포니아에서는 초등학생들이 모두 손글씨 쓰는 법을 배우기 시작했다고 해요. 또 치매 예방의 효과도 있어서 나이 드신 분들에게도 좋은 취미 활동이에요. 하루 십오 분만 투자해보세요. 필사할 때는 스마트폰도 멀리 두고 조용한 곳에서 시작해요. 처음에는 십오 분이 길게 느껴질 수도 있어요. 하지만 매일 같은 시간에 하다 보면 어느새 그 시간이 여러분만의 특별한 휴식 시간이 될 거예요. 필사는 일종의 마음 다스리기예요. 여러분도 글씨 쓸 때 마음이 차분해지는 걸 느끼시나요? 글자 하나하나 신경 쓰면서 쓰다 보면 복잡했던 생각도 정리되고 마음도 편해진답니다. 마치 명상하는 것처럼요. 자, 이제 필사를 시작해 볼까요? 좋아하는 책이나 문장을 고릅니다. 편안한 장소를 찾고요. 십오 분 타이머를 맞추고 스마트폰은 잠시 멀리 둡니다. 천천히 예쁘게 써보세요. 지금까지 필사가 주는 좋은 점들을 알아보았는데요. 우리의 뇌를 운동시키고 기억력도 좋아지고 집중력도 높이고 스트레스도 줄여준다는 걸 배웠죠. 혹시 필사를 시작하고 싶은데 어떤 책부터 시작해야 할지 모르겠다는 분들 계신가요? 제가 오늘 여러분께 특별한 책을 소개해 드리려고 해요. 바로 나만의 필사책 어린 왕자입니다. 마음시선의 어린 왕자 필사책은 매끄러운 번역은 기본이고 따뜻한 색감의 그림, 하루에 한 장 쓸 수 있게 각 페이지를 맺은말로 편집했기 때문에 필사를 시작하는 누구나 부담 없이 손글씨 쓰기를 연습할 수 있답니다. 어린 왕자는 우리에게 익숙한 이야기지만 다시 읽을 때마다 새로운 감동을 주는 책이에요. 이렇게 하루에 한 페이지씩 여유롭게 필사하다 보면 어느새 여러분만의 특별한 어린 왕자가 완성될 거예요. 더 자세한 정보가 궁금하신 분들은 영상의 고정 댓글을 확인해 주세요.